이것 때문에 입냄새가 나는 거라니까? 입냄새 나시는 분들 이것 좀 제발 사시라고요, 제발!
언니, 옆자리 직원 입냄새 때문에 고민이에요.
나도 제일 싫어해, 입냄새 나는 사람. 그런 사람들한테는 뭐 이런저런 말을 할 필요도 없고 조용히 이렇게 가글을 딱 들이밀면 돼. 보여? 요즘에 내가 좀 잘 쓰고 있는 가글인데 찌꺼기 가글이라고 들어봤어? 맞아, 맞아, 맞아. 그거. 한 번 가글을 싹 하면은 입안에 있던 찌꺼기가 막 덩어리가 이렇게 져서 나와. 이 찌꺼기 때문에 냄새도 나고 충치도 생기고 그랬던 거지. 내가 좀 맵찔이잖아. 그래서 가글이 매우면 잘 못하거든? 근데 얘는 진짜 하나도 안 매워. 그리고 저녁에 딱 자기 전에 한 번 하고 자잖아? 그러면 아침까지 똥내가 안 나. 대박. 모닝키스 가능! 아무튼 간에 입에서 똥내 나시는 분들 이거 진짜 한번 써보세요. 내가 여태까지 썼던 그런 가글 중에서는 진짜 단연 최고인 것 같아.